오늘은 사과 후렌치파이를 만들어 보려 해요. 먼저 오늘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으쌰, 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점토 되게 소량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황토 색깔 점토, 황토 색깔 물감과 이거 초록 색깔 물감을 준비해주세요. 연두 색깔 옐로우 그린 준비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섞을 판 섞을 것, 채색할 것, 채색할 붓. 안 다치냐 왜 이리. 이게 하이클레이예요. 지난번이랑 똑같이 하이클레이인데 니스는 맨 마지막에 필요하고요. 다 굳으면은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지난번에 딸기 후렌치파이 만들었듯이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요. 좀 있으면 개콘할 시간인데. <laughs> 사과 후렌치파이는 개콘 보고 나서 아니면은 그냥 내일 정도, 내일 학교 갖고 온 다음 학원 갔다 한 7, 8시쯤에 할게요. 올리도록 할 거고요. 됐다. 채색 완료. 채색은 되게 조금만 하시면 돼요.
영상 여태까지 못 올려드린 거 되게 죄송하고요. 그 감기 때문에 싫어하실 수 있을까봐, 악플 남길 수 있을까봐 제가 안 올리고 있었던 건데 먼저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후렌치파이도 신청이 들어와서 만들어드리는 거예요. 맞다, 목공풀 소개 안 해드렸죠, 제가. 자, 좀, 헐, 너무 많아. 어떡해. 이 정도? 이 정도 해주시고요. 이게 목공풀은 쫄아들지가 않아요. 아니, 어쩔 땐 쫄아들고 어쩔 땐 안 쫄아드는데 후렌치파이 여태까지 만들면서 한 번도 안 쫄아봤고요. 레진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레진을 좀 아껴 쓰시는 분들에게 목공풀을 해드리고요. 추천. 네, 이상으로 사과 후렌치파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